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 어, 셀프 세차장에 있는 저희 그 옐로박스, 옐로박스 케미컬 어, 세차용품 무인 자판기 어, 한 달 판매 실적에 대해서 안내 공개를 하겠습니다. 아, 네, 옐로박스 무인 자판기 제가 구월달, 구월 한 달, 아, 구월이 아니죠. 지금, 아, 팔월, 팔월 한 달 동안 매출이 얼마였는지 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팔월 한 달. 아, 간략히 요거만 그냥 간단하게 요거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사십칠 건에 백칠십구만 천삼백 원을 벌어드리, 벌어드렸습니다. 예, 팔월에 세차 비수기였어요. 근데 이 정도 수익이면 세차용품 자판기가 정말 선방했다고 봅니다. 그리고 어, 옐로박스에서 어, 어, 직접 어, 판매를 하고 있는 그 브랜드가 이제 그 있어요. 따로 잭핫, 잭핫, 잭핫인가? 잭핫? 예, 예, 그 브랜드인데요. 어, 그 브랜드가 마진율도 좋아요. 네. 그래서 그 브랜드가 마진율도 좋고 어, 상품도 정말 좋다고 보시면 돼요. 어, 요런 브락스류가 보면은 요거예요. 잭핫. 네, 요런 건데 어, 괜찮습니다. 음, 옐로박스 자판기가 아, 아주 지금 밖에서 늠름하게 저 대신 일을 잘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도 한번 여기다가 문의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옐로박스 관계자분들이 아주 어, 친절하시고 어, 저기 다들 잘 해주시기 때문에 어, 제품을 좀 선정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지금 이거 생각 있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신청을 하셔야 돼요. 지금 구매 대기가 많이 밀려 있으셔가지고 저도 한 봤는데 빨리, 빨리 받았는데도 한 달이 좀 넘게 걸렸어요. 그러니까 어, 여러분들도 서둘러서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빨리 어, 한번 문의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